안녕하십니까. 모현 일 구역 내 소유자 및 가족 여러분. 모현 일 구역 재개발이 드디어 정비사업조합 설립추진위원회 구성 동의서를 받고 있습니다. 현재 약 하루 정도 동의서를 소유자님께서 직접 방문 또는 가까운 소유자 방문해서 동의서를 얻었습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일인가요? 팔 일 토요일인데요. 어, 사무장하고 저하고 아침, 어, 출근해서 현재까지 동의서를 받아왔습니다. 어제 예측으로 오늘 토요일까지 사십육 명, 아, 받을 수 있겠다라고 예측을 했는데요. 생각보다도, 어, 많이 거출이 현재 됐습니다. 지금 약 오십칠 명이 현재 시간 저녁 일곱 시인데요. 거출이 됐고요. 군산에서 오셨고요. 또 오산에서 택시 타고 직접 오신 분들, 어, 이렇게 열정적으로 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, 어, 생각보다 많이 오늘, 에, 징구서를, 어, 징구하게 됐습니다. 내일 일요일인데요. 내일 또 아홉 시서부터 저녁 늦게까지 추진위 사무실에서 우리 소유자님들, 어, 동의서 제출하는데 지장 없도록 근무를 할까 합니다요. 지금 동의서가요, 내일까지 거두면 한 육십 명 이상, 어, 동의서가 거칠 걸로 예측하고요. 이제 월요일 돌아오잖아요. 그러면 월, 화, 수, 목, 금 정도, 이 정도 되면 무난히, 어, 동의 징구를 달성할 걸로 예측됩니다. 자, 시간 나시는 대로 일요일 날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고 또 월요일 날 또 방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오늘까지 현재 오십칠 명 동의서 제출해 주신 소유자님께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휴일인데 하루 종일 늦게까지 출근해서 함께 하신 사무장님께 감사를 드리며 오늘 멀리서 또 열정적으로 이렇게 오셔서 동의를 해주신 소유자분께 감사드리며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